장갑 드릴까? 네. 장갑 갖다 드릴게요. 연습 한참 해야 돼요.
예.
천천히 쭉 일자로 끝까지, 예, 그렇게 놔두면 돼요.
아, 또. 그렇지. 나도 그냥.
놔둬.
고기 굽는 연기는 안 나.
연기는 안 나는데 더 후기가 이제 있으면.
연기는
아니, 나도 심하게 안 나.
음.
왜냐면 밑에가 물이기 때문에
네네.
기존에 고기 굽는 방식이 틀리다 보니까 기름이 기존에는 숯불로 때리다 보니까 연기도 많이 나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연기가 타면서 고기 묻고 그러다 보니까 발암물질 같은 거 많이 고기 묻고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이것은 이제 그런 방식이 아니고 기름이 하단 물통으로 떨어지는 방식이다 보니까 굉장히 고기 맛도 깔끔하고 발암물질도 기존에보다 절반 이상 준다고 보시면 돼요.
음.
지금 숯이 엉성하게 들어갔어. 그 육각수 지은 걸로 집어넣으면 열이 약해.
음. 네네네.
우리는 시험하는 거니까
네네.
온도가 높다 보니까 면장갑 꼭 끼고 사용하셔야 돼요. 처음에 이제 한두 번 사용해 보시면은 누구라도 사용이 가능하세요.
살짝 한번 빼봐.
예.
어떻게 돼? 상태를 공기 발생이 하는 거야.
이제 석쇠에 묻은 양념이라든가 기름 같은 거 그런 것만 뜨거운 물로 세척해서 사용하시면은 연기는 거의 안 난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연기가 좀 날 때에 그때 꺼내 상태를 한번 보시면 돼요.
한번 빼봐. 봐봐. 색깔이 어떤가.
네.
깔끔.
깔끔하죠?
맛있게 익네요.
그리고 이 고기 양이 안 줄어.
음, 음,
테이블에 나갔을 때.
여기 이 정도 보면 50% 6% 되는 거거든요. 더 익혀야 됐다가 하면 조금만 여서 이제 2, 3초만
네.
테이블에 불이 있으니까 100% 익힐 필요가 없어.
더 있으면 돼요. 예.
똑같이 안 익어도 돼.
네네네.
왜?
거기서 더 네.
거기서 골라 먹으니까 익은 것부터. 이게 두 집이 다 이게 헐생이에요.
네.
하다 보면 요령이.
한 2분 됐나요? 2분?
지금 60% 정도.
아, 이게 지금,
예.
이게 왜 3초 구했냐면, 대패를 미는 게 있어, 처음에. 그걸로 해서 이게.
아, 얇은 거. 대패 삼겹살.
근데 15mm가 30초면 4인분 나와. 그러니까 그거 소화시킬 정도만 돼도,
해볼까요?
한번 봐봐. 야, 여기 불만 있으면 갖다 줘. 이렇게 익는 거예요.
잘라보려면 잘라보시고.
그리고 여기 불 없지, 지금 현재.
불 없어요.
그래서, 아, 그런 불.
이게 지금 무슨 부위예요?
생갈비요. 돼지 생갈비. 갈비찜이요.
흥갈비?
생갈비.
아, 생갈비.
생갈비. 예, 예.
여기서 익고, 불 익혀야 더 맛이, 왜냐면 여기 수분이 빠지니까.
예, 요 정도. 네, 그치. 맛있게 익네.
네?
맛있게 익어요.
어.
고기 양이 줄지가 않아요.
음.
예. 굉장히 부드럽고.
뼈가 좀 저기 하니, 뼈는 좀 저기.
근데 테이블에 그 불이 있으니까 이거 먹다 먹고, 그런 게.
어차피 뼈는 어차피 마지막에 먹으니까, 예, 상관없죠. 집게로 짚고.
왜?
저 갈비뼈 때문에.
돌렸겠네.
네.
예,
아니, 아니야.
고기를.
예, 예, 뼈 때문에 괜찮아.
그 뼈 때문에 그래.
예, 괜찮아.
아니, 그게 뼈 있을 때 이걸 뒤집어서 끼어요.
아이,
음.
무슨 얘기예요? 확실히 이게 지금 반대로 꼈어.
네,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 해야 되겠네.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안 들어가는 거야. 됐을 것 같은데? 한번 먹을 수 있나 한번 봐봐.
여기는 다 익고.
예, 깔끔하게.
뒤집어서 들고 되고, 봐봐. 사장님 봐봐. 먹을 수 있나?
이건 먹어도 돼요, 제가 봤을 때.
한번 먹어보고. 나 먹어봐.
아니, 뜨거우니까. 뜨겁지, 지금 바로.
야, 씨, 그냥 뜨겁긴, 뭐 그냥 먹어야지.
참, 엄청 뜨겁지.
응?
나오자면, 잘라야지. 너무 뜨겁다니까요. 예, 위에 문 닫아버리세요.
자기야.
예, 이제 문 닫아야지.
자, 이거.
훈연 할 거라. 그러니까 아까,
진짜 육즙은, 이게 다 말르더라. 테이블에서 다 말르더라 해도 속은 안 말라.
음,
왜? 양쪽에서 한 번에 익으니까 코팅이 돼버려.
네.
육즙이 빠질 시간이 없이.
뜨거워가지고, 마요.
왜냐면 여기서 뒤집을 때는